일월 이십일 날 그 트럼프 취임하고 나면은 트럼프가 이제 관세 매기거나 중국에 대한 무역 정책을 발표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삼월 달에 또 돈을 풀거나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 우리가 좀 지켜보시면 된다는 거. 자, 미국 연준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 파월 트럼프가 요구해도 안 물러나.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녹화 방송으로 대체를 해가지고 제가 에프오엠씨 요거 못 보고 금요일 날 방, 녹화 방송이 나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에프오엠씨 대해서 제가 어떤 얘기를 할지, 어떤 분석을 했을지 많이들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스탠스가 어땠어요? 여러분들 생각에? 천 원에 만 원에 산 고래들이 던질까봐 무서워요. 어떻게 대처하면? 누가 천 원에 사고 만 원에 샀어? 비트코인을? 그럴 거면 투자를 아예 안 하시는 게 낫지. 그거 생각하면은 주식이든 코인 투자든 안 하시는 게 낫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스탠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어요? 고래들이 던질까봐, 저점에서 던질까봐, 기관들이 던질까봐 무서워서 못 사면은 아예 안 하는 게 낫지. 투자든 뭐든. 내일 어차피 아침에 똥 쌀 건데 밥은 왜 먹어? 저는 이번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스탠스를 보면서 뭐를 느꼈냐면 태세가 아예 바뀌어 버렸구나 라는 생각을 쑥 했어요. 이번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기자가 최근에 트럼프 트레이드로 인해서 금리가 높게 상승을 했어요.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높이 올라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파월 연준 의장이 이런 대답을 합니다. 우리 미국의 경제 성장이 강해지고 있고요. 경기가 침체되고 하강 위험이 감소한 결과가 국채 채권 시장에 나타난 겁니다. 무슨 뜻이에요? 최근에 국채 금리가 올라간 이유는 미국의 경제가 좋기 때문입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시장의 우려를 잠식시켜줘 버렸죠. 파월 연준 의장이 뭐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금리 이십오 비피 내렸죠. 자, 우리 코시 방송 보시면서 배웠던 거, 경기가 좋고 경제가 좋아, 경제 성장률이 좋아, 그러면 금리를 내려야 되나요? 아니면 동결하거나 올려야 되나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올리는 거 굳이 필요 없겠죠. 물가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파월 연준 의장 말대로 경제가 좋대. 미국의 경제가 성장하고 있고 경기 침체 위험이 감소했대. 그럼 금리를 동결해야 돼요? 아니면 인하해야 돼요? 당연히 동결해야죠. 근데 금리를 인하하면서 최근에 국채금리 올라간 거 왜 그렇다고 보세요? 미국의 경제성장이 좋아서요. 진짜 매파적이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너는 어차피 못 자를 거니까 너네 마음대로 한번 해보자. 막분자를 한번 잡아보자 했으면 뭐라 그래요? 최근에 정치적 불확실성, 뭐 미국 대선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채권 시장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충분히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슥 뭐라고 얘기하나요? 미국의 경기가, 경제가 좋아서 미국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럼 어차피 지금 바이든 정부 이제 끝났어요. 누구 정부를 치켜 세워주는 거죠? 트럼프 정부를.
이미 정치적으로 지금 태세 전환을 했다는 겁니다. 파월 연준 의장도. 오십 비피 구월 십구일 날 내릴 때는 이미 해리스 쪽에 붙었다가 아 이거 간보다가 상황 안 된다 싶으니까 트럼프 쪽에 살짝 얘기하면서 경제는 좋은데 행동은 금리를 인하하는 반대로. 만약에 금리를 동결했다 그러면 아 트럼프와 임기 시절에는 거의 끝까지 가겠구나, 치닫게 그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연준 위원장을 갈아치울 수는 없어요. 대신 이제 차기 연준 위원장을 임명시켜가지고 병풍 역할 하듯이 그렇게는 만들 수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보-, 바라보지 않습니다. 어, 차기 연준 의장은 어느 정도 암시는 해줄 건데 그래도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떻게 보면 좀 이분이 공화당이죠. 공화당인데도 불구하고 바이든 정부에서 계속해서 한 연임을 시켰던 이유는 뭐냐면 유도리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트럼프와 이번에는 좀 갈라설지 않은 설지 뭐 이제 집권하면은 봐야겠지만 어느 정도 정치적으로 태세 전환이 들어갔다. 파월 연준 의장만 그럴까? 나머지도 이제 다 그럴 겁니다. 다 바뀔 거예요. 자, 노동시장 전반적으로 완화, 십일월 에프오엠씨 성명 이전과 달라진 점. 그래서 노동시장도 괜찮고 미국의 경제 좋다고 하는 겁니다. 어, 좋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거는 없다. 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십이만 천 건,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죠. 어, 예상치보다 하회했다는 건 아, 고용시장 아직도 좋다. 어, 우리 미국 주식 비트코인 상승하는데 아직까지는 제동이 없다 라는 말씀. 십일월 소비자 심리 예비치 칠십삼, 칠 개월 내 최고치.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어, 미국의 경제 좋죠. 대선으로 인해서 정치적 불확실성 끝났죠. 이제는 가는 것만 남았다는 겁니다. 자, 트럼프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안 라이트하이저의 다시 할 대표 제안. 자, 요거는 이따가 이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는 어떤 식으로 조금 변할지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이분이 이제 라이트하이저라고 이천십육 년도 트럼프의 무역을 담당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이 무역 대표예요. 근데 이분이 어, 아마 또 다시 맡게 될 것 같다. 어, 이런 얘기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십육 년도에 중국을 그렇게 때렸고 관세 전쟁부터 시작해서 트럼프의 무역 정책이 변하지 않겠구나. 오히려 더 세졌으면 세졌지 변하진 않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암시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티에스엠씨 중국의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 중단 통보. 중간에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죠. 누가 힘들어졌을까? 이제 대만 티에스엠씨죠. 대만만 이제 중간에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집니다. 자, 근데 볼게요. 트럼프, 시진핑과 친하지만 대만 침공하면 너네 관세 이백 퍼센트 때릴 거야. 미국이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우리가 군사를 보내서 막을 거야. 아니면 대응할 거야. 가 아니라 경제적으로 관세 이백 퍼센트 때릴 거야. 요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떠한 그림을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미국이랑 대만 지금은 친하죠? 요 사이가 계속해서 유지될 거로 생각하세요? 저는 요 미국과 대만의 이런 사이, 우호적인 관계 오래 유지 못 된다고 봅니다. 대만은 중국한테 흡수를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게 무력 침공이 아닐지언정 침공당할, 뭐 흡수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티에스엠씨가 필요해. 대만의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전 세계 모든 반도체 기업들이 어디에 공장을 짓고 있죠? 미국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일본의 라피더스, 우호 국가들한테 반도체 점유율, 지분율을 조금씩 양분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뜻일까? 대만의 역할을 누가 하겠다? 미국과 친한 우방국들이 하겠다. 그럼 대만의 역할은 어떻게 돼요? 앞으로 사라지겠죠. 지금은 당연히 관세 이백 퍼센트 때릴 거야, 대만 보호해줄 거야, 우리 대만 중요해 라고 하겠지만 대만이 하고 있는 파운드리 시장을 미국이 가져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대만은 자연스럽게 중국한테 흡수되는 겁니다. 중국이 대만 흡수하는 거 그때는 내버려 둘 거예요. 대신 딴 걸로 이제 딴지를 걸겠죠. 이번에 대만 총통 선거 때 공산당 이제 인원들이랑 표 차이가 얼마 안 났어요. 아마 다음 대만 총선에서는 시진핑 쪽이 될 가능성이 높다. 중국이 대만한테 흡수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 뭘까요? 예전에 제가 우리 멤버십 방송에 해드렸던 것 같은데, 중국이 대만한테 흡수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 뭐 미국이 대만이 지금 필요한데 필요가 없어지면 팽한다, 그 이유도 있지만 티에스엠씨가 만약에 중국으로 넘어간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럼 티에스엠씨의 기술자들, 고위 기술직들, 인력들 어떻게 될까요? 지금 티에스엠씨의 허리 역할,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엔지니어들, 기술자들, 고위 임원들 중국으로 다 넘어갈까요? 아니면 미국으로 다 스카우트해 갈까요? 여러분들 생각에 맡길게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티에스엠씨를 무조건 갈기갈기 찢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 티에스엠씨에서 지분을 다 털고 투자를 안 한, 그만둔 이유가 뭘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티에스엠씨는 힘들 겁니다. 중국 천구백삼십 조 원 부양정책 발표, 구조조정 경기부양 동시 나서나. 자, 일단 설명을 해드리면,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안 좋았다. 시장이 예상한 것만큼 돈을 풀지 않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총 지금 얘네들이 얘기한 게 뭐냐면 지방부채 한도를 육조 위안 늘리고 지방부채 대환용 특별채권이 오 년 동안 사조 위안 정도, 팔천억 위안씩, 그러니까 총 십조 위안을 푼 건데, 자 볼게요. 지방정부 부채 대환용이라고 했죠. 요거는 지금 중국에 있는 지방정부 부채가 굉장히 많아요. 요 부채를 중앙정부 부채로 돌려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지방부채 한도를 늘려주고 이 십조 위안을 실질적으로 뭐 부동산 시장, 중국의 유동성 시장에 돈을 뿌리는 게 아니라 십조 위안을 어떻게 쓴다? 지방정부 부채 문제에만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예상한 거는 뭐였어요? 특별 국채를 발행해서 부동산 시장을 살려주고 국민들이 소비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건데 그거를 쓰지 않고 급한 불을 일단 껐다는 겁니다. 지방정부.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기대와 다르게 중국 증시가 쭉 떨어지면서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죠. 뭘까요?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의 예상과 다르게 돈을 이렇게 찔끔찔끔밖에 풀 수 없었을까?
일 년에 한 번 있는 전인된 누구를 보겠다? 트럼프 내년 일월 이십일 행정 시작되죠. 취임하고 나서 우리한테 하는 꼬라지 보고 그때부터 결정하겠다. 야, 트럼프 너네가 관세 육십 퍼센트 진짜 매겨? 오케이, 우리 돈 풀게. 돈 풀어서 관세만큼 상쇄시켜버릴게. 환율 떨어뜨리고 돈 풀어서 너네 관세 육십 퍼센트 공세할 거야. 상쇄시킬 거야. 그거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코인 가격이 뭐 중국이 돈을 풀면 코인 가격이 올라가요, 주식 가격이 올라가요 기대하셨던 분들 있죠? 지금 기대할 때 아니다. 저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좀 풀 걸로 봤는데 일단은 지금 시진핑 정부 측에서 일단은 좀 급한 것부터 불을 끄고 그 다음 트럼프 정부의 어떠한 정책들, 어, 얘네들이 어떻게 부양 정책을 펼치는지 관세 계획이 뭔지 명확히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방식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대규모 부양 정책은 내년도 상반기에 나올 가능성도 우리가 열어두셔야겠죠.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기대에 못 미친 중국 부양 정책, 내년 경제 정책 결정한다. 내달 회의 주목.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지는 겁니다. 연기되는 거예요. 내년도 삼월 달에 양회 있죠. 요때 또 돈 풀 가능성 높아요. 어, 일월 이십일 날 그 트럼프 취임하고 나면은 아마도 이월 달 삼월 그 양회 전후로 또 어, 트럼프가 이제 관세 매기거나 중국에 대한 무역 정책을 발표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삼월 달에 또 돈을 풀거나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거 우리가 좀 지켜보시면 된다는 거. 실망스러운 중국 부양책, 한국 경기와 증시 외환시장의 부담. 일단은 중국이 돈을 풀면 우리한테는 좋죠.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안 좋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자, 미국 공화당 백악관 상원 이어서 하원 장악까지 기대. 슈퍼 트럼프 온다. 과연 좋은 걸까? 저는 일단은 뭐 대통령 트럼프 당선됐으니까 오케이 알겠어. 상원도 공화당이 가져갔죠. 오케이. 하원만큼은 저는 민주당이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요 만약에 하원까지 이제 거의 공화당이 가져갔다 보시면 돼요. 공화당이 가져간 걸로 봅니다. 근데 이제 공화당이 가져가서 상원, 하원, 공화당, 대통령 트럼프까지 가게 되면은 트럼프의 칼날 정책들 너무나도 날카로워질 겁니다. 이게 뭐를 뜻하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트럼프 당선됐다고 해서 막 코인 떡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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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코인 팔십이 케이가 도지코인 막 육십 퍼센트 올라가고 조, 좋은 생각만 하죠. 지금 눈에 보이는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트럼프가 상원 하원 다 먹고 대통령까지 갔다? 요거 내년에 부러질 가능성 높아요. 뭐가 부러질 가능성? 거시경제. 경기 침체 아니면 물가 상승 둘 중에 하나 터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시장의 안정화를 좀 균형적으로 조금 이렇게 서로 가져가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려면 최소한 하원은 민주당이 좀 가져가야 좋지 않을까. 근데 어렵죠. 이번에 대통령 트럼프가 잘해서 된 것도 있겠지만 지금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유럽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strongman, 힘센 사람을 원합니다. 해왔던 정권들, 정치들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왜? 그로 인해서 팬데믹도 터졌고 물가도 높아서 중하위권 계층, 소득 계층들이 먹고 살기 힘들었잖아. 그러면 그와 정반대 강한 말을 할 수 있고 미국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트럼프가 가능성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일단 한번 지켜봅시다. 상원 하원 봐가지고 내년에 어떠한 위기가 있을지 이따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고, 자, 미국 대선 이후에 리플이 급등했었다. 이십사 년도에도 반복될까? 근데 뭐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게, 리플이 언제 에스이씨 소송이 걸렸었죠? 리플 에스이씨 소송이 이십 년도 십이월 달에 됐다. 그럼 당연히 요거, 요 기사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십 년도에 바이든이 당선되고 나서 당연히 올랐겠죠. 오르다가 에스이씨가 딴지 걸어서 쭉 떨어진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럼 지금은 에스이씨랑 소송이 진행 중에 있죠. 물론 뭐 리플이 유리하게 이겨가고 뭐 얘기하고 나오겠지만 그래도 아직 소송이 진행 중이니까. 그러면 요 패턴은 그대로 갈 가능성이 좀 낮겠죠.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번에 리플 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어, 리플 갈 수도 있다고 봐요. 이번에 에이다가 간 것처럼 저는 조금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리플 홀더분들 너무 막 걱정하거나 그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트럼프가 당선돼서 알트코인 유동성이라던가 지금부터 이렇게 반응이 올 정도면은 최후에 마지막까지 리플까지도 건드릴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이번에 제가 십일월 초에 이렇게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알트코인들 움직이는 거 보는 거 전까지는 제가 아, 이번 시즌까지는 리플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인데 너무 힘들겠는데, 아, 이번에 알트코인 어, 자금이 이제 유동성도 들어오는 거 보고 스테이블 코인이 유-, 알트코인으로 지금 변환돼서 지금 때리는 거 보-, 봤을 때 리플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에이다 쭉 올라가는 거 보면 아, 리플도 좀 희망 가능성을 좀 우리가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리플 갖고 계신 분들 있죠. 평생 가져갈 코인은 아닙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번 알트코인들 싹 다 정리할 때 같이 정리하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려요. 우리 하우스는 리플이 하는 이런 사업들, 스테이블 코인, 씨비디씨, 앞으로 트럼프 정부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떠한 대통령이 나오더라도 살아남기 힘들 겁니다. 금융권에 있는 얘네들, 은행권들이 하는 얘네들 그 역할이랑 너무나도 겹쳐. 뭐 리플이 뭐 소매에 들어갈 거고, 뭐 개인들, 개인 대 개인, 뭐 기업 대 기업 들어갈 거다. 물론 껴맞추기겠지만 지금 미국이나 아니면 사우디나 이런 데 뭐 리플 뭐 컨퍼런스 있죠? 가서 리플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기사로 접하는 거랑 리플이 실질적으로 쓰이는 거랑 그거는 좀 괴리감이 있어요. 그리고 된다고 하더라도 너무나도 힘든 길을 걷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exit 할 때 알트코인들 모두 다 정리를 할 거고 그 중에 리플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리플 올라갈 가능성은 조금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어용 view가 살짝 바뀌었어요. 저 리플 힘들 거라 봤는데 개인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 정도 반응 온다는 거 하면. 알트코인 강의는 십일월 중순에 출시하는 거죠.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에 출시됩니다. 그리고 출시하기 전에, 런칭하기 전에 알트코인 강의에 대해서 무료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그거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트코인 강의 아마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까지는 런칭 된다는 거, 오픈 된다는 거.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시더라고. 자, 찰스 호스킨슨 미국 가상자산 정책 개발을 위해 의회와 협력을 강화한다. 에이다 미친듯이 올랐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찰스 호스킨슨 원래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 재단에서 나와가지고 에이다를 만들었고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같이 이렇게 협력했던 곳들이 재단이랑 협력을 해가지고 만들었었는데 이더리움 만들다 나왔다, 뭐 하여튼 이크를 만들다 나 거기랑 이제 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에이다 씨이오 찰스 호스킨슨 이분이 뭐 트럼프 대통령 해가지고 뭐 가이드라인을 제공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에이다 가격이 쭉 올랐다. 그래서 일 세대 코인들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어떤 야 우리도 에이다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희망감을 심어줄 수 있는 좀 긍정적인 그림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렇다 해서 일 세대 다 가지는 않습니다. 자, 지난주 이더리움 mainnet 거래량 육백억 달러, 칠월달 이후에 최대치다. 이더리움 mainnet 거래량이 육백억 달러다. 칠월달 이후 최대치. 불과 몇 주 전만 하더라도 이더리움 가망 없다. 이더리움 왜 사냐. 이더리움 망한 건데 솔라나 사야지. 이더리움 끝났다. 코인 방송하시는 분들, 분석하시는 분들, 뭐 칼럼 쓰시는 분들, 투자자분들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우리 솔직하게 얘기해봅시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 이더리움 좋습니다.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 저점 매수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주워야 됩니다. 이더리움 갑니다. 무조건 갑니다. 이더리움 좋다고 외쳤던 우리 방송 분석하셨던 하우스는 우리 하우스밖에 없어요. 우리 방송밖에 없습니다. 맞췄다 뭐 잘났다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코인 뭐 칼럼들 분석들 보면은 미안하다 이더리움. 다시 이렇게 view가 바뀌었어. 역시 이더리움 mainnet 거래량이 많이 나왔고 수수료가 다시 인플레이션으로 바뀌었고 이더리움 트럼프 정부에서는 staking 이티에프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요것도 다음 우리 수요일날 방송에 말씀드릴 건데 이더리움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 이렇게 상승할 겁니다. 토시 하나 틀리고 말씀드렸었죠. staking 기능이 탑재되면 요거 기대감 때문에, 탑재가 되든 안 되든 간에 기대감 때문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얘기 지금 나오잖아 이제. 정작 이더리움 가격도 그냥 밑바닥에서 올라가지도 않았을 때는 쳐다도 안 보다가 지금 살짝 올라가니까 이더 아직 출발도 안 한 거 아닌가요? 출발 아직도 안 했죠. 어, 이더리움 가격이 언제 랠리를 펼치는지는 제가 예전에 한번 다뤄서, 다뤄드렸었는데 그거 한번 참고 한번 해보세요. 아마 하우스 방송에서 했던 것 같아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이더리움. 근데 이제 이더리움이 기술력이 어떻고 다시 회복해서 좋아졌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더리움이 다시 좋아져서 이더리움 호재 때문에 경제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더리움 포함 알트코인 가격이 가격 상승을 할 수 있는 랠리 준비가 아직 안 됐었다고 봐요. 이더리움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 포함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준비가 됐기 때문에, 시점이 됐기 때문에, 유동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이더리움 가격이 떨어졌던 이유도 기술력이 떨어져서 속도가 느려서 그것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십조 원 코인 거래 대금 박스권 갇힌 코스피 코스닥 거래액을 넘었다. 아, 우리 국내 주식 투자하신 분들은 조금 많이 힘들 겁니다. 어, 당분간 국내 주식 많이 힘들 거고요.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우리 부동산도 그렇고 한국 시장은 좀 많이 흔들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올해 상반기도 일 년 전, 이 년 전부터 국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아, 미국 주식 하세요, 제발. 아니면 비트코인이라도 하세요. 미국 자산에 편입된 투자를 투자하세요, 자산을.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었죠. 그러면서 또 어떤 분이 어? 미국 주식 투자하면은 세금 내잖아요. 제발 수익부터 내고 세금 낼 생각하세요 말씀드렸었는데 그분 잘하고 계시려나? 자, 그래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거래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죠. 당연히 코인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비트코인 뭐예요? 미국 자산에 편입이 됐죠. 미국계 자산입니다. 이제는 엄연히 따졌을 때. 그렇기 때문에 국내 주식은 지금 당분간은 조금 힘들 가능성이 높다. 자, 지난주 암호화폐 시장에 육십이억, 육십이 점 팔억 달러 순유입 뒤집어집니다. 지난주에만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육십이억 달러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원화로 환산하면 한 십일조 원 되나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거의 뭐 한 십조가 넘는 금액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우리 코인 시장에. 왜 들어왔을까요? 갑자기 비트코인이 좋아져서 십일월 오일 트럼프가 당선이 됐죠. 어, 그럼 이젠 현금답을 들고 있었던 기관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죠. 베팅하자. 암호화폐 시장. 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비트코인 미실현 수익의 백억 달러 돌파. 갖고 계신 분들 지금 아주 따뜻하게 보내실 겁니다. 추운 거 없이. 코인베이스 우리 갖고 계신 분들 하우스 방송에서 제가 십이월 십오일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주식 종목 어, 말씀드리면서 엠에스티알 말씀드렸었죠. 비트코인보다 수익률 더 높을 겁니다. 아마 아주 따뜻하게 가져가실 거예요. 굳이 비트코인 투자하는데 미국 그 비트코인 관련주를 투자할 필요 있어? 미국 주식? 어, 바보 같은 소리죠. 미국 주식이 수익률 더 좋습니다. 따뜻하실 거예요. 아, 그래서 팔 일날 보면은 유입이 이렇게 뒤집어지게 들어온 거 보이실 겁니다. 칠 일날도 그렇고요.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들어오는 자금 유입액만 어, 뒤집어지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 이더리움도 들어옵니다. 자, 보이시죠? 자, 그동안 들어오지 않거나 유출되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죠. 조금씩 들어옵니다. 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때가 되면 들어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중요한 거 한번 짚어드릴게요. 일단 우리 수요일 날이네요. 실시간 방송하는 날 미국 씨피아이 발표됩니다. 예상치 이 점 사인데 뭐 이거는 비슷할 걸로 봐요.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이 씨피아이 이거 좀 충격으로 나와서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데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낮아 보입니다. 일단은 물가는 꺾였기 때문에 크게 볼 필요 없고 좀 우리가 조금 더 중요하게 봐야 된다. 그러면 이제 근원 씨피아이 봐야겠죠. 어, 근원 씨피아이가 얼마나 올라갔고 떨어졌는지. 그리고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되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됩니다. 소매 판매 이거 중요하죠. 미국의 소비가 얼마나 유지되고 있는지. 저는 이거 높게 나올 걸로 봐요. 영 점 삼 뭐 비슷하게 나올 걸로 봅니다. 유로존 시 미국 국내 총생산 지디피 삼 분기 이제 속보 잠정 확정 잠정치 발표되겠네요. 어, 잠정치 저 이 퍼센트 후반대 만원이 나오면 삼 퍼센트대까지도 봅니다. 어, 좋게 나올 걸로 보고, 신규 주택 판매 지수 발표되고 근원 개인 소비 지출 요거는 살짝 중요하긴 한데 요것도 좋게 나올 걸로 본다 말 말씀을 드리고, 십이월 십구일 일본 금리 결정 요거 중요하죠.
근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매수를 못했거나 현금이 많으신 분들 이거 기다리죠. 솔직히 일본이 금리 인상하면 다시 팔월 오일 날처럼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폭락이 나올 겁니다. 요거 기다리시죠. 물론 나올 수 있어요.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 가능성도 저는 열어둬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근데 한 가지 여쭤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일억 천오백이야. 십이월 달까지 일억 삼천에서 삼천까지 올라갔어. 조정이 나와서 일억 이천까지 떨어졌어. 그럼 지금 사나? 이때 조정이 나와서 오백만 원 더 비싸게 주고 사나? 요거 생각해봐야겠죠. 상승장이 꺾인다? 저는 그렇게는 보지 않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잖아. 요거 지금 일억 천오백인데 일억 삼천까지 가서 조정이 나왔고 일억 이천까지 떨어져. 그럼 이거에 사나 이거에 사나? 조심은 하셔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십이월 달에 현금이 들어온다 그러신 분들은 기대해볼 만하다. 근데 쉽사리 어, 지금 어, 이시바가 힘들어요. 지금 총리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금리 인상을 하던지 동결을 하던지 둘 중에 하나지. 금리 인상 지켜봐야겠죠.